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큼유자쌤입니다. 어, 오늘 동영상은요, 우리 수험생들이 공무원 과목을 준비할 때 영어 과목을 제외한 나머지 과목은 이제 주로 암기 파트가 많아가지고 기출이 어, 다들 중요한 건 잘 아실 거예요. 어, 예를 들어서 뭐 한국사 기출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양이 많고, 뭐 경찰 법 과목 같은 경우도 양이 이미 충분히 많다는 거죠. 그래서 저희 이제 합격생들 케이스나 또는 노베이스에서 시작해서 단기 합격한 케이스를 보면요, 보통 이제 기출 회독을 한 사 회독에서 오 회독 정도 회독을 하셔야지 기출 내용이 좀 어느 정도 암기가 되고, 그리고 그때부터는 점점 좀 나오더라고요. 근데 공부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 기출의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처음부터 단순히 그냥 모든 걸 다 보려고 하면 <laughs> 여러분들이 회독하는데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어, 기출 회독하는 좀 요령을 좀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첫 번째는 우리 수험생들이 아직 기출이 어, 왜 중요한지 잘 모르시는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특히 기초 수험생분들은 어, 기출의 중요성을 잘 모를 수가 있는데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기출 교재가 있으면요, 잠시만요. 이거를 좀 옮겨야겠다. 영어를 제외한 나머지 과목들은 저는 단원별 기출을 풀라고 권유하고 싶어요. 왜냐면 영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뭐 어휘, 생활영어, 문법, 그리고 독해가 이제 실제 시험처럼 이제 랜덤으로 섞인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해야 되지만, 이제 다른 과목은 단원별로 풀면서 먼저 기출을 아마 못 풀 확률이 클 거예요. 초시생분들은 아는 게 없으니까요. 그런 분들은 아마 인강을 듣거나 또는 해설이 잘 나와 있는 교재는 어, 독학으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처음에 기출을 못 푸시는 분들은 풀, 어, 풀려고 하기보다는 차라리 그냥 빨리 인강을 듣고 단원별로 기출의 범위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각 목차별로 시험에 뭐가 나온지를 먼저 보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문제를 뭐 맞고 틀리고는 중요하지 않아요. 사실 거의 뭐 아는 게 많지 않아가지고 많이 틀리실 텐데, 이렇게 문제를 보시면은 이제 뭐 보기양, 뭐 선지, 그리고 해설 하나하나를 다 기출 오에스 개념으로 봐가지고 다 출제 포인트를 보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어 뭐 문동규 선생님 뭐 해치총 같은 교재를 봐도 각 단원별로 시험에 나왔던 기출들을 다 오엑스 개념을 다 모아놨거든요. 그런데 객관식 시험의 장점은 이러한 보기형 선지 해설이 다 하나하나에 다 오엑스 개념 접근해가지고 여러분들 출제 포인트를 보는 거예요. 우리가 주관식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 시험에서는 여러분들이 딱 지문을 읽고 이게 맞는지 틀린지를 빠르게 판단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는 것은 다 지우시는 거예요. 아는 거는 다 지우고 삭제. 그리고 모르는 거는 별표 표시하는 거죠. 그러면 아는 것을 지운다고 했을 때 우리 수험생분들이 많이 이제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안다고 지웠는데 나중에 모르면 어떡하죠? 나중에 까먹으면 어떡하죠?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. 근데 그런 거는 아는 게 아니라 그냥 모르는 걸로 해주세요. 안다는 거는 확실히 알아가지고 앞으로 안 봐도 되는 걸 지우는 겁니다. 그럼 생각해보세요. 과연 초시생분들이 아는 게 많을까요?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푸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못 푸시는 분들은 풀지 마시고 기출을 족보로서 여러분들이 추후에 해독하시면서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기출 이제 포인트 보면서 아는 것을 삭제해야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, 아는 것을 삭제해야지 정작 모르는 것 위주로 볼 수 있습니다. 많은 수험생분들이 보통 아는 것을 삭제 안 하시는 분들은 계속 끝까지 아는 것을 체크하려고 해요. 그러면 정작 모르는 거를 집중을 못해요. 어, 수험생분들이 보통 수험기간이 늘어나는 이유는 계속 늘려나가는 공부를 해요. 두려워가지고 계속 막 교재도 늘리고, 그리고 제대로 모르는 거 위주로만 체크하는 게 아니라 아는 걸 봄으로써 모르는 걸 체크 못합니다. 하지만 합격하시는 분들은요, 객관식 시험이니까 줄여나가는 공부를 합니다. 모르는 거 위주로 줄여나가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. 한번 생각을 해보죠. 우리가 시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남은 기간 동안에 아는 것과 모르는 걸 같이 보는 게 더 점수가 잘 나올까요? 아니면 모르는 것만 집중적으로 보는 게 점수가 더 잘 나올까요? 당연히 모르는 것만 보는 게 점수가 더 잘 나오겠죠. 그런데 수험생들은 계속 불안하니까 계속 아는 것을 계속 가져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아는 것을 삭제해야지 여러분들이 다음 회독 때 더 빨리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과목마다 다 다를 수는 있지만 어, 기출을 한번 돌릴 때 뭐 한 사십오 일에서 육십 일 정도 걸렸다고 할게요. 그 다음에 삭제를 해야지 뭐 예를 들어서 삼십 일로 줄고, 그 다음에 또 삭제를 해서 다음 회독 때는 뭐 십오 일, 그 다음에 칠 일, 나중에는 하루. 이 두꺼운 기출 교재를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하루에 한 번 볼 수 있을 정도로 계속 줄여나가는 공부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보기형 선지 해설을 하나하나 다 기출 포인트 보잖아요.
상당히 양이 어마어마해요. 근데 우리 시험은 여기서 이십 문제가 나옵니다. 이십 문제 중에서 과연 기출의 포인트 벗어난 문제는 몇 문제나 나올까요? 거의 많지 않다고 보면 됩니다. 많아야 한두 문제. 근데 그 한두 문제는 어차피 뒤에서 여러분들이 마무리 과정도 들을 거고, 그 다음에 모의고사를 풀기 때문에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. 설령 벗어난다 하더라도 그건 남들도 다 똑같이 모르는 문제일 수도 있고요. 우리는 객관식 시험이니까 찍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설령 틀린다 하더라도 그래도 고득점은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 수험생들이 기출을 충분히 회독을 많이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모르는 거는 별표 표시를 할 거예요. 별표 표시를 하되 처음에 일, 이 회독은 너무 암기하려고 하지 마세요. 기출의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암기를 하려고 하면 진도를 못 나갑니다. 암기는 추후에 뭐 한 삼, 사 회독 정도 하고 나서 좀 어느 정도 누적 반복이 됐을 때 그때 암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해설이 잘 나온 교재 같은 경우는 그 해설을 기본서처럼 보세요. 많은 수험생들이 기본서를 달달달 보고 기출을 풀려고 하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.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우리는 다섯 과목을 일 년 안에 합격 점수가 나오면 되는 시험인데 너무 정석대로 공부하려다 보니까 다른 과목이 밀립니다. 그래서 대다수의 수험생분들이 보통 일 년 안에 합격을 못하는 경우는 다른 과목 점수가 잘 나오는데 몇몇 과목이 아쉽게 점수가 안 나와서 떨어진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일 년 안에 합격하는 게 목표라고 하면은 다섯 과목을 안정적으로 합격점이 나오게끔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특정 과목을 막 구십 점 이상 맞으려다 다른 과목 육십 점 맞지 마시고요. 둘 다 팔십에서 팔십오로 맞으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처음 일 회독 이렇게 돌렸다고 할게요. 그럼 거의 남는 게 없어요, 사실은요. 근데 다시 이제 이 회독을 한다고 할게요. 그럼 다시 앞부분 돌아가니까 여기서 이제 복습 효과가 나옵니다. 어, 보통 수험생들이나 강사분들이 어, 한 파트를 공부하고서 다음 파트 넘어가야 되는데 그 전에 배웠던 파트를 복습을 하라고 해요. 왜냐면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, 중요한 내용을 다시 생각하기 위해서. 근데 저는 학원을 운영해보고 학생들을 오랫동안 관리해보니까요, 초시생분들은 그 복습이라는 게 사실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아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 복습을 함으로써 진도는 더 늦어지고, 설령 복습을 한다 하더라도 똑같습니다. 여러 과목을 하기, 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어차피 까먹어요. 그래서 초시생분들은 초반에는 복습하지 마시고요. 일단 진도만 나가세요. 그리고 나서 다시 앞으로 돌아가는 순간 그 회독이 복습이에요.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. 이 두꺼운 교재를 여러분들 시험장 갈 때 꼼꼼하게 한 번 보고 시험장 가는 것과 이 교재를 덜 꼼꼼하게 좀 빠르게 두세 번 보고 가는 거랑 어느 게 점수가 더 잘 나올까요? 당연히 후자일 것 같아요. 전자 같은 경우는 꼼꼼하게 한번 보니까 볼 때는 좋아요. 이해는 잘 되겠죠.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, 앞에 있는 부분은 복습을 안 했으니까 다 까먹어요. 근데 후자는 덜 꼼꼼하게 보니까 좀 놓치는 것도 있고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적어도 다시 앞으로 돌아가잖아요.
이게 복습입니다. 즉 회독이 복습이에요. 그래서 이 회독을 빨리 하기 위해서도 아는 것을 삭제해야 합니다. 그리고 초반에는 너무 일 회독에서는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그런데 실제로 제가 합격생 케이스를 보면은 기출은 적어도 한 삼, 사 회독 정도 해야지 어느 정도 좀 잡히더라고요. 근데 사실 일 회독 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요령을 좀 알려드리면은 여러분들이 기출을 회독할 때 너무 꼼꼼하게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. 나눠서 본다는 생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문제를 풀 수 있는 제시생분들은 기출 문제를 풀어도 좋아요. 근데 초시생분들은 기본서도 워낙 양이 많고 전공자도 아니고 기출을 많이 풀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기본서를 보고 기출 푸는 건 힘들 수가 있어요. 그럼 기출은 풀지 말고 시험 족보로서 일단 인강을 듣거나 독학을 하면서 단원별로 기출 범위를 확인하시고, 그 보기양 선지 해설, 어, 어디서든지 시험 포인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 출제 포인트를 보는 거예요. 그럼 시험 포인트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. 그리고 아는 것은 삭제하고 모르는 건 별표 표시하고 모르는 거는 계속 나중에 계속 보시는, 보는 식으로 하고 계속 삭제 작업을 하고 회독, 회독을 하셔가지고 하루에 한 번 돌릴 수 있을 정도 봐야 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 너무 꼼꼼하게 보려고 하면은 이게 진도를 못 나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좀 나눠서 본다는 생각을 접근해 보세요. 예를 들어서 뭐 처음 일 회독은 일단 홀수번만 보는 거예요. 그래서 빨리 끝내는 거죠. 그럼 시간이 반으로 줄겠죠. 그 다음에 이 회독은 짝수번, 또는 처음 일 회독은 정답 위주로만 체크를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회독은 이제 오답도 같이 체크하던가, 또 처음 일 회독은 주요 직렬 위주로만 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회독은 뭐 타 직렬 위주로 보셔도 좋고요. 즉 기출은 적어도 한 삼, 사 회독은 해야지 여러분들이 좀 누적 반복이 되기 때문에 이해가 좀 돼요. 그래서 처음 기출 일, 이, 일, 이 회독 할 때 너무 잘하려고 너무 꼼꼼하게 보려고 하면 오히려 진도를 못 나가고 그만큼 더 공부한 효과를 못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합격생들을 많이 배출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기출을 좀 빠르게 돌릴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출은 시험 족보로서 여러분 달달달 외워야 돼요. 물론 기출 과정에 끝, 기출 과정을 하면서 중간에 여러분들이 마무리 과정 도움도 받을 거예요. 뭐 국어는 이선재 선생님 마무리 과정, 뭐 한국사는 뭐 필기 노트나 뭐 판서 노트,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사회 같은 경우는 압축 강의, 행정, 행정학은 뭐 합격 노트, 그리고 뭐 행정법이나 혹시, 어, 전국 과목 중에서 마무리가 없는 과목들은 그런 과목들은 기본서가 중요해져요. 그런, 그런 과목들은 기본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할 거고요. 그리고 뭐 경찰 과목 같은 경우도 마무리 과정이 있잖아요. 그래서 실제 합격생들 케이스 보면요, 결국은 기본서 플러스 기출 여러 회독 돌리거나 또는 기출 플러스 마무리, 이 두 개를 여러 회독 돌립니다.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기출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출을 충분히 회독을 하시되요. 시험장 가기 전까지 이 두꺼운 기출을 하루에 한 번 볼 수 있을 정도로 줄이는 게 관건입니다. 그래서 공부하실 때는 만약에 풀 수 없으면 풀지 마시고요. 기출을 족보처럼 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는 것과 모르는 선별하고 해설을 기본서처럼 보셔가지고 기출 위주로 집중적으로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공부하고 추후에 마무리 과정으로 정리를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들어갈 거예요. 모의고사는 뭐 실전 연습도 하고 남는 시간에 다시 기출을 같이 보면서 마무리를 같이 암기하면 됩니다.